골든 포인트에서 ear back으로 나눠서 앞과 뒤를 분리해 줍니다. 옆으로 좀 빠지는 스타일을 할 거여서 square line으로 커트를 합니다. 골든 포인트에서 떨어지는 머리로 가이드를 해서 각도나 라인을 정합니다. 저는 주로 사십오 도 각도로 많이 합니다. Square line이어서 옆으로 조금 길어지는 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자르기 좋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섹션을 나눠줍니다. 베이스 이동은 살짝 뒤로 해서 여기도 square line을 만들어줍니다. 둥글게 가지 않고 뒤쪽으로 쭉 당겨서 네모 모양을 만들듯이 자르면 돼요. 마지막 섹션을 귀 쪽으로만 많이 안 가면 거의 square line은 완성됩니다. 이런 스타일로 하는 이유는 어, 디자인을 좀 보기 위해서예요. 아웃라인을 정하기도 쉽고 뒤에가 square나 round를 하기가 좋아서 고객님께 어울리게끔 대응할 수 있, 있어요. 처음에 square로 생각을 했더라도 고객님의 두상이나 모질에 따라서 약간 라운드가 더 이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자르면서 고객님의 두상을 보면서 라운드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두상이 이쁘면 그냥 square도 괜찮은데 너무 납작하다든지 옆두상이 많이 나왔으면 살짝 라운드로 해주는 게 조금 더 볼륨감이 이쁘게 나오, 나오는데 이때 음, 라운드로 하게 되면 기장이 짧아지니 가이드 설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 보통 이런 단발 같은 느낌의 보브 스타일은 occipital bone 기준으로 밑으로 해서 잡, 잡고 쇼커트 같은 기준으로는 occipital bone 정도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통 섹션을 하고 섹션대로 자르면 되긴 하는데 이제 문제는 어디까지 자르냐가 되게 중요해요. 만약에 귀 끝까지 자르면 조금 많이 말릴 것이고 귀 밑에 좀 빠지는 머리를 만들어주고 싶으면 귀 끝까지 하지 않고 귀 앞에 조금 앞에까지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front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조금 긴 모양으로 잘라주시는 게 넘어가면서 약간 일자 느낌이 나서 조금 더 안정적인 선이 나오고, 두상 모양대로 자르면 좀 괜찮긴 한데 좀 너무 가, 너무 어, 날릴 수도 있으니 처음에는 요렇게 자르고 질감 처리할 때 고객님에 맞게 잘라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